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1월 9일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해볼 얘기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두 가지 에피소드를 얘기할 건데 두 가지를 엮을 수 있을 만한 주제라고 해야 할까요? 말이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사실 제 직업 자체가, 아니 뭐 직업을 떠나서도 요즘 세상이 보이는 게 너무 중요한 세상이 돼서 너무 외모 지상주의처럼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보이는 걸로 판단할 때가 많죠. 그리고 사실 뭐 직업 얘기를 엮어서 하면 보이는 걸로 얻는 정보가 사실 상당히 많아요. 그냥 입안을 볼 때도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엑스레이 찍거나 CT를 찍거나 뭐 다른 부가적인 영상사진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사실 뭐 처음 그냥 병원에 들어올 때 표정만 봐도 얻어지는 정보들도 있죠. 많이 아프구나, 뭐 며칠 힘들었겠다, 이 정도는 알 수 있으니까. 아니면 연령 정보, 성별 정보, 아니면 뭐 임신 상태 이런 거 보이는 걸로 얻을 수 있으니까 보이는 게 당연히 중요한데 그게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닐 때가 있다 라는 얘기를 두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지각에 대한 얘기예요. 지각에 대한 생각을 먼저 말하면 당연히 하면 안 되지만 어느 정도 융통성은 두는 편이에요. 일에서의 지각은 신뢰를 잃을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긴 한데, 친구들과의 약속, 뭐 코리아 타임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서울 놈들과 경기도 사람들의 시간 개념이 다르듯이 조금 약속을 하고도 뭐 10분, 15분 정도는 편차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근데 또 반복적으로 늦는 친구들은 당연히 안 좋고요. 그런 친구들 있는 것 같지도 않고, 하여튼 그런데 지각이 사실 계속 반복되면 좋게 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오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지각은 의도된 지각에 관한 얘기거든요. 처음부터 얘기를 해보면, 제가 학생 때 이제 치대도 실습 중에 교수님 진료를 참관하거나 어시스트하는 진료 실습이 있어요. 그래서 해당 파트에 배정을 받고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거죠. 어느 주간은 어느 교수님 옆에 있고, 어느 주간은 이쪽과 교수님 옆에 있고, 막 돌아가면서 어시스트를 들어가는데 어떤 곳에 배정받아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오전에 들어가는데 이 교수님은 항상 9시 진료 시작인데 9시 5분 10분쯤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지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간호사들, 치위생사들도 발을 동동 구르고 환자들도 조금은 기다려야 되고, 어느 정도 뭐랄까 부정적인 인식이 생겼어요. 아, 이 교수님은 왜 이렇게 항상 일부러 늦으시나, 왜 이렇게 늦으시지? 하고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다가 이렇게 참관 기간이 끝나고 우연한 식사 자리에서 그 교수님이랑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지각 얘기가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아주 용감하게도 무례하게도 교수님 근데 왜 진료를 늘 늦으세요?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어쩌다 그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놀랍게도 신념이 하나 딱 나온 거예요. 교수님은 일부러 늦으신대요. 저한테 역으로 질문하시더라고요. 너가 진료한다고 생각했을 때 뭐가 제일 필요하냐? 진료 준비하는데 몇 분 걸릴 것 같냐? 그래서 제가 대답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딱 치과에 가서 진료복으로 갈아입으면 바로 진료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잠깐 마스크만 끼고. 그래서 뭐 정말 빨리 준비하면 1, 2분이면 준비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그게 포인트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뭘까? 좀만 더 설명해 주세요. 뭐였냐면 교수님이 빨리 치과에 가본 적도 있고, 그러니까 출근을 빨리 해본 적도 있고, 진료 준비하는 과정을 길게 해본 적도 있고 한데, 가장 문제가 뭐냐면 의사들은 와서 가운 하나 걸치고 마스크 끼고 장갑 끼면 바로 진료를 시작할 수 있는데 다른 인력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잘 생각해보면 저도 출근할 때 보면 빨리 출근을 하게 되면 진료 준비를 하는 인력들을 볼 수 있거든요. 인력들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뭐 그냥 단순히 기구 갖다 놓으면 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장 처음은 일단 항균 작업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모품들 채워야 되고, 그날 필요한 어떤 진료 일정에 맞는 진료 재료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예약 확인하려고 환자랑 통화를 할 수도 있고, 청소가 안 된 부분 청소를 할 수도 있고, 하여튼 진료 준비를 위한 여러 스텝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하고 있는 도중에 의사가 와서 있으면 감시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님 의견은 또 뭐 너 할 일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 누가 와서 지켜보면 좋겠냐. 그래서 종합해서 요지를 얘기하면 본인이 좀 빨리 도착해서 사람들의 일을 지켜보게 되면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걸 듣고서 제가 그 후에 치과의사로서 일하면서 취직하면서 생활하고 보니까 우리 직업 환경 자체가 의사들에 대한 직업 환경을 떠나서 이제 다른 의료 인력, 치위생사나 간호사의 입장을 타인으로서 보면 굉장히 뭐랄까 긴장감이 심한 업계예요. 수직 관계도 있고 위험한 도구들도 많고 책임져야 될 것들도 있고 아픈 사람들이 오고 사람을 상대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미 긴장감이 높은 직업 환경의 업계인데 원장까지 의사까지 빨리 와서 감시관 역할을 하면서 부담을 주면 굉장히 힘들겠다, 직업 환경이. 이런 걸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 지각이 뭐 구실 좋은 변명일 수도 있지만 납득이 되더라고요. 조금 한 3, 4분, 5분 늦더라도 이제 그 진료 과정을 좀 그 사람들이 그나마 편하게 할 수 있게 하면 진료 준비 과정을 좀 도움이 되겠다. 실제로도 그걸 깨닫고 나서 일찍 출근을 해보니까 준비하면서 제 눈치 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약간 멋쩍어 하고 이렇게 뭔가 애매하게 행동할 때가 있고 좀 조심스러워하고. 그래서 저도 뭐 아마 그런 병원의 오너가 되거나 원장이 되거나 하면 좀 시간을 딱 맞춰가거나 조금 늦는 거는 괜찮은 것 같다. 지각도 의도적으로 지각해서 어떤 방법으로 쓰일 수가 있구나. 이런 긍정적 효과가 있긴 있다. 이런 거를 한번 알게 되는 계기였어요. 이것도 이제 처음에 교수님을 부정적으로 봤지만 보이는 게 다는 아니었죠. 교수님은 의도한 바가 있었던 거죠. 자기 스태프들이 편하게 진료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뭐 <laughs> 누군가는 구실 좋은 변명이라 하겠지만 굉장히 납득이 돼서 이런 얘기, 지각을 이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한번 하고 싶었고, 두 번째 에피소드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의 중요한 쟁점인데, 치과 의사끼리 굉장히 예민해지는 경우가 뭐냐면 다른 곳에서 치료를 하고 왔는데 그게 실패한 경우예요. 실패한 처음부터 끝까지의 과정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평가를 하면 안 돼요. 그냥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하고 앞으로에 대한 것만 얘기해야 되지 이 과거를 얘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환자가 왔어요. 틀니를 들고 왔는데 틀니를 봤는데 정말 너무 형편이 없는 거예요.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와, 진짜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지? 이거 좀 심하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돈을 받았다고? 이런 생각을 속으로 하고 있었는데 그때도 교수님 참관 중이었어요. 교수님이 보자마자 이제 화가 난 거죠. 그래서 막 그 욕을 했어요. 만들어준 치과의사 욕을. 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막 이렇게 욕을 하셨어요. 아, 이 치과 가서 따져라. 이건 너무 말이 안 된다. 퀄리티가 너무 떨어진다. 그러고 막 한 5분 10분 와, 너무 심한데 이러면서 화를 내셨죠. 그래서 저도 옆에서 학생이지만 학생도 동의할 정도로 퀄리티가 낮은 정말 안 좋은 보철물이었어요. 그래서 와, 진짜 심하다. 손이 얼마나 안 좋은 건가. 와, 치과의사 맞나? 초짜여도 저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되게 저도 아주 나쁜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었고, 그래서 막 이렇게 화내시다가 교수님이 화를 가라앉히시고, 아휴, 그래, 내가 새로 어차피 만들어 줄 거니까 입 한번 봅시다 하고 딱 환자를 눕혀서 아 하세요 했는데 환자 입이 1.5cm 밖에 안 벌어지는 거예요. 교수님도 머리 한 대 맞으셨겠죠? 저도 머리 한 대 딱 맞고, 아, 보철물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구나. 사람 입은 보통 3cm 이상 벌어져요. 많이 벌어지는 분들은 4.5 이렇게 벌어지는데 15mm, 1.5cm 벌어져서는 어떤 치료도 할 수 없어요. 본뜨기도 힘들고 뭘 해줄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한테 어떻게든 쉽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그 틀니를 만들어줬던 거죠. 보이는 거로 평가했으면 안 되는데 아무리 심한 보철물이어도 그 사람은 이 사람을 위해서 그 치과의사는 어떻게든 어떻게든 본을 떠가지고 아마 인상 뜨는 그 틀이 들어가지도 않았을 텐데 어떻게든 본 떠서 어떻게든 만들어서 끼울 수 있게 만들어주고 보수해주고 보정해주고 그렇게 했을 텐데 그것도 모르고 욕을 잔뜩 한 거죠. 입이 안 벌어지는 걸 본 순간 침묵이죠 뭐. 괜히 욕했다. 저도 괜히 나쁜 생각했다. 그래서 결과를 함부로 평가하면 안 돼요. 뭐 치과 의사끼리 이렇게 조심스럽게 안 굴어도 예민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역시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거죠. 아무리 질 나쁜 결과물, 치료의 결과물을 봐도 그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한테 어떤 원인을 가지고, 아주 단순한 예로 스케일링도 비슷하거든요. 스케일링 지난주에 하고 왔대요. 근데 별로 안 깨끗한 거야. 스케일링이 완벽히 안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욕할 수가 없는 게 얼마나 더 최악이었을지 몰라가지고 이 사람 낑낑대면서 정말 막 심각한 치석과 착색을 100 중에 99.9를 제거해서 왔어도 0.1 때문에 제 눈에는 더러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해준 노력을 평가하는 게 뭐 좋지 않기 때문에 0.1 정도는 내가 뭐 바로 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거죠. 제가 직업 환경에서 느낀, 혹은 둘 다 치과의사가 되기 전이네요. 학생 때니까. 어쨌든 학교 다닐 때 느꼈던 아, 보이는 게 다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에피소드 두 개고, 그래서 물론 보이는 게 매우 중요한 시대지만 이렇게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경우도 있다. 보이는 게 꼭 다가 아닐 수도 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아만 보라고 하지만 모르면 보이는 걸로 확신하거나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최근에 또 환승연애 얘기를 두 차례 하면서 많이 찍었는데 환승연애 얘기만 할 수 없고 또 제 생각 얘기도 찍어야 하니까 한번 찍었고요. 뭐 나름 누군가에겐 생각의 전환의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아니면 소소한 재미라도 하여튼 지켜봐 주셔서, 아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시청해 주신 김에 조댓구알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끝.